빠방 호보인 안녕하세요, 찐빵입니다. 오늘은 다시 돌아온 시즌2 협동 탈출맵을 해볼 건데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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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입니다. 네, 찐빵이 하려고 했어요.
꽃을 왼손에 들고 조각된 석영블록 위에 올라가면 성공. 금을 왼손에 들고 피라미드 위에 뚫린 구멍을 통과하면 성공.
잘해보세요. 저는 석영 지역이고요. 당신은 여기 어느 지역이죠? 피라미드군요.
여기 상자가 있다.
상자에 가위가 있어요. 부술 수 있는 게?
사다리가 있는데 네더 벽돌이 설치 가능하거든요.
거기 노란색 양털 있어요?
노란색 양털이요?
네.
그건 아직 모르겠고 저 안에 건물 같은 거 있잖아요.
제가 갖고 있을게요.
여기 못 들어가나요?
어, 뭐요?
건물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갔으면은 사다리를 얻었는데
좀 찾아봐요. 상자에 뭐 있는지. 아무것도 못해요.
네더 벽돌에 설치를 가능해요.
어? 그거 주세요.
화로 있어.
저한테 줘야 돼요. 저한테 줘야 돼요. 빨리 주세요.
잠깐 들고 갈 수가 있어? 나 그게 돼 보여?
사다리 하나 더 있어야 되나봐요.
아, 여기 내려가서 여기로 가나 보네.
전 할 수 있는 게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찐빵님 뭘 해야 됩니다.
이번엔 내 뒷집인가?
빨리, 빨리 캐리하세요. 빨리.
이렇게 넘어서 가야 되구나.
응?
사다리.
사다리 주세요.
어디였지, 상자가? 원래 여기였는데 근데 상자가 여기로 바뀌었네.
사다리가 뭐 이런 네더벽.
이제 제가 있는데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철광석 말고는.
피라미드 안에 있는 상자 먹었냐고.
네네네. 저기 위에 있는 것도 먹었고요. 저 나무 위에 있는 것도 먹었어요.
안 물어봤는데요.
근데 화로를 얻었는데 저 자작나무 원목에 설치했는데 화로가 있다는 거 뭘 구워야 된다는 거 아니야?
네. 네. 돌도끼, 부술 수 있는 거 참나무 원목.
금을 왼손에 들고
찐빵님한테 이걸 줘야겠네. 뭐라고요?
화로가 왜 필요하지? 까요?
알아서 하시죠.
여기 뭐라고 적혀있어요. 작업대를 만드시오.
그냥 식량을 제가 꺼내드립니다.
작업대 만들었다.
그냥
주변에 꽃을 얻나? 아, 꽃 있어요, 저한테.
그걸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가위로 상자를 열었어요. 철곡갱이가 있어요. 부술 수 있는 게 깎인 사.
형. 깨지나 했다. 안 그래? 이 부분은 편집자님 부탁드립니다. 좀 잘라주세요.
안 잘라주는 거 아니에요?
잘라주겠지?
저 끊겼어요.
뭐야. 이거는 시즌2가 아니라 개판, 이거는 그거네. 개판 협동탈출맵. 이 개판 협동탈출맵을 올려야겠는데? 시즌2가 아니라.
편집하기 힘들겠네, 너꼬리님.
아니, 그럼 저 금블럭은 왜 있는 거지? 뭐가 있나?
잠깐만. 금블럭 있었다고?
응.
금블럭 나왔어?
금 블럭 여기 있어요.
어디?
내 쪽에. 닌 안 보일 거야.
아, 저기. 저거 캐야 돼. 캐 준비하세요. 막대기. 막대기 상자 있는 거 쓰면 되죠, 선배님?
에? 네.
작업대가 있나, 근데? 아, 여기 있구나.
작업대라. 저한테 있을지도 모르니까 한번 살펴볼게요. 거기 있을걸?
있어요, 있어요. 만들었어요. 금블럭 캘 수 있어요.
네.
돼요?
금 두 개를 작업대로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그냥 금이라고 적혀있어. 그냥 금이라 적혀있다면 그냥 들어가도 된다는 거야.
안 돼요, 어쩔래요.
어? 펭귄님, 펭귄님.
아니! 금 두 개를 만드시라니까요?
만들어야 돼요? 금 두 개라고 안 적혀있어.
아니, 금 두 개를 안 적어도 괜찮고 그냥 해요. 금 블럭이 아니면 그냥 금 두 개라고, 금 두 개든 금이든 똑같은 거예요.
안 되면. 아, 맞구나.
금 두 개래잖아. 아, 진짜. 일심이 많아.
자,
깼다. 자, 개판 멀티, 개판 협동탈출맵 절망편. 절망편.
이건 시즌2가 아니었어.
이게 또 아니라,
개판 협동탈출맵이었고요.
어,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
히마빠이.